새해 초부터 만난 음, 음 줄 거 있잖아요. <laughs> 아니, 나한테 나는 있으니까. 그러니까 일 차로 이거를. 나 진짜 새해부터 티켓을 사냐고. 와, 진짜 개 잘생겼다. 짜잔! 와, 야, 박수 치고 싶은데 이거 들고 있어서 박수를 못. 아, 나 이거, 야, 진짜 개 잘생겼다. 잘생겼지? 어, 여기에 입사해야 돼, 지금. 가장 진사 여기 입사. <laughs> 어쩌다 이렇게 제이크를 사랑하게 됐을까? 그만 제이크 얘기하니까. <laughs> 제이크 얘기만 해.
내가 어쩌다 제이크를 이렇게 사랑하게 됐을까? 아니 근데 홍진경이 그랬다? 너무 사랑하면 새로운 사랑 만드는 것도 방법이래.
맞아, 맞아. 그 유명한 요즘 인스타에 뜨더라.
나 그래 정우를 진짜 너무 사랑하긴 했거든.
진짜 맹하게 생겼어. 귀여워. 귀여워.
나 진짜 이거 지옥이야.
아니, 푸른용 해라서 이거 시켰는데 스타벅스에서 진짜 지옥에서 올라온.
약간 야 먹으면 죽을 것 같아.
이거 만든 거야?
야 먹으면 약간 죽을 것 같은데?
아니야.
뭐야 냄새.
먹어볼까? 페이트콘에 갈 원래 우치하를 살까 네임보드를 제작을 할까 고민을 했는데 우치하는 많이 들어봐가지고 네임보드 만들고 싶어서 네임보드 커미션을 맡긴 게 맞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요. 진짜. 어떡해? 너무 귀여워. 종성이를 맡겼는데 이것도 직접 캐릭터 만들어주시고 고양이 귀까지 해주셔가지고 진짜 보자마자 너무 귀여워서 아 진짜 너무 귀여워서 자랑하고 싶어서 이렇게 켰어요. 이렇게 준비는 다 해가는데 티켓이, 티켓이 없네요. <laughs> 티켓도 빨리 구해야 되는데. 아 근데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가, 여기 가, 뭐지? 자체 제작 고양이. 종성이 닮은 고양이. 이거 직접 만들어주셨어요. 아니 원래 네임보드 커미션을 직접 만들까 했는데 아 일단 저는 만드는 걸 너무 못하고 이걸 동대문까지 갈 자신이 없어서 <laughs> 그냥 커미션에 맡겼습니다. 완전 너무 귀여워요. 진짜 완전 대만족이고 어, 빵빵이랑 같이 정원이 것도 시켰는데 정원이 것도 보여드릴게요. 완전 귀여워.
정원이 귀엽죠? 진짜 너무 귀여워요. 아, 진짜 이거 빨리 들고 흔들어야 되는데 오늘이 콘서트 티켓팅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따가 피씨방 가서 캠 킬 건데, 아, 지금 일단 가야 뭐 이걸 흔들든 말든 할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 잘 하면은 이걸 양이 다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근데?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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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근데 이거 진짜 좋은 게 있어요. 이거 들고 있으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응원봉 줄같이 끈도 달아주셔가지고 콘서트장 가가지고 그냥 손목에 끼우면은 편하게 볼 수 있거든요. 진짜 여러분 추천합니다. 이런 거 하나의 이벤트잖아요. 진짜 너무 귀엽고 너무 예뻐요. 이 준비는 다 해가는데 지금 티켓이 없어서 지금 너무 문제예요. 우리 모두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업로드 될 때쯤 분명 티켓팅이 끝났겠죠? 그럼 웃고 있었으면 좋겠다. 여러분도 모두 다 티켓팅 성공하시고 콘서트 잘 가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우리 정글이지.
힘들다. 이 분 남았어. 해보자! 뭐 어떡해? 아, 근데 진짜 인터파크는 뭔가 뭔가 답이 없어. 아, 만번? 아예? 한 층도? 뭐? 뭐야? 아니, 말도 안 돼.
와, 에반데.
어? 헐! 와, 와, 미쳤다. 야, 잡았네. 야, 진짜 잡았네. 다행이다. 와! 와! 또 우리도 들어갈 것 같아.
지금 이제 이제 들어가야 돼 지금.
아, 나는 자동 번호 잘 못 치는데. 아, 보였는데 안 보였는데. 어, 내 것도 왜, 외모 알려줬는데?
대박 대박, 너 자리 어디야?